자, 여기에는 be stored가 아니라 can store. more 에너지가 아니라 여기다 the자를 붙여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에너지가 이 안으로 들어와야 돼. 그 다음에 while이 아니라 during. 그 다음에 여기 s를 붙여야 돼요. 아니야, 이거 잘못 썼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 S를 빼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store. 아자를 빼주고. 자, 요 지문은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 참 많이 나오죠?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문법 문제에서도 좋아하는데, 요거는 우리가 직접, 학생들이 직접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걸 다 찾아봐야 돼요. 이게 순서대로 나오질 않거든. The 플러스 비교급 때문에 목적어가 앞쪽으로 이동해 갈 수도 있어. 하여튼 spend가 동사고 you가 주어인데 에너지라는 명사가 있잖아. 이게 목적어야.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 들어가야지. 그래서 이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목적어 없어 보이지만 여기가 목적어예요. 여기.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어. 너의 몸은 매우 많은 에너지, 네가 필요로 하는 만큼의 매우 많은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능동이 돼야 돼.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S 빼줘야 되는데 여기에 working and exercise 이 벌써 복수지. 이게 이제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이게 선행사가, 주격관계 대명사는 선행사에 맞추어 수의 일치를 지키잖아. that을 보고 이게 단수다 이게 아니야. 선행사가 복수면 이 that도 복수 취급이 돼서 여기다 s를 빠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during은 전치사인데 뒤에 보니까 끝났어. 즉 명사가 없어. 아니, 명사가 아니라 미안. 동사가 없어, 동사. 접속사는 while은 접속사고 뒤에 주어 동사가 오거나 아니면 분사 구문이 와야 돼. 접속사 분사 구문. 근데 동사가 없어? 그러면 앞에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서술형에도 잘 나오는 거니까 암기. 이거 중학교 때부터도 잘 나왔어. 원급 비교 배울 때 원급 비교 그 사이에 형용사만 딸랑 들어가는 건 아니야. 그래서 명사를 끌고 있으면, 명사랑 붙어 있으면 그 명사도 데리고 가야 돼. 그래서 네가 그 전날 쓴 만큼의 많은 에너지로 재충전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비교급 앞에 the가 있어야 되죠. 자, 그리고 이건 can store가 동사고 얘가 주어고 얘가 목적어야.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 구조를 써줘야지. 여기까지.